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위 말하는 sentence completion, 소위 말하는 센컴 2000제 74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별 문제 18-2-3이고요. 386번. By the end of long, 길고 힘든 hike가 끝난 후에, 끝날 쯤에 크리스는 walking 걷고 있었다. With limping, 이게 저는 거죠. 절면서 천천히 back to campsite로 걸어가고 있었다. 자, robust 이거 건강이라는 뜻이고 constant 아니고 신속한 facile 이건 facere 만들다 해서 용이한 뭐 이런 뜻이 되겠죠. A번이 답인데 halt는 첫 번째 뜻은 원래 중지시키다고요. 고에서나 쩔름거리다의 뜻으로 쓰이는데 뭐 이게 동격 관계라고 봐야 되겠죠. 동격 관계라고 보면 뭐 뻔한 거죠. 답은 쩔름거리며 hike gait는 gait의 스페링 변형인데 아무튼 걸음걸이에요. gait하고 왜 같은지는 넘어가기로 하고요. Limp 쩔름거리다죠. Limp 이건 뭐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Limp, limp. 이게 뭐 램펠트 이게 뭐 import에서 온 단어인데 외우기 어려워요. Halt는 원래 우리가 잘 알길 정지시키다. Hold 잡는 거에서 온 단어죠. 정지시키면 잡아야 되겠죠. Halt는 고어에서는 절뚝거리다, 망설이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이 고어기 때문에 잘 안 쓰여요. 다만 halting은 쩔뚝거리는, 망설이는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Robust는 뭐 예, 이게 오크나무니까 튼튼 아주 오크나무가 단단하고 센 거죠. Strength 이 뜻인데 robust는 robust인데 이게 뭐 이게 같은 힘이 있는 데서 건장한이죠. Corroborate 확증하다인데 cor은 COL이죠. 함께 갖다 놔서 더 튼튼하게 만드는 거죠. Robo BOR ROBUR 이게 같은 어원인 거예요. Robust, corroborate. Collaborate하고는 다르죠. Labor는 노동이 나오는 거니까 협업하다 뭐 그런 거죠. Prompt facile은 원래 facere 만들다 해서 쉽게 만들었다는 뜻이 생겨난 거예요. 그 다음 18-3-네요. 유형별 문제 387번 별표 하나 줬습니다. Get those out of my sight. 내 시야에서 뭐 어떻게 하라 이런 얘기, 쫓아내라 이런 거죠. I won't tolerate a bunch. 일단의 tattered는 넉마를 입은 거지들. In front of my restaurant. 내 레스토랑에서. 머핀은 여러분이 많이 빵 이름 머핀빵 먹어봤죠? Ragamunfin에서 이 머핀은 빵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뭐 이 머핀하고는 상관이 없는 단어인데 rag은 넉마, 넉마를 입은 사람이고 felon 중재자, miscreant는 credere 믿다에서 한다는 건데 잘못 믿으면 원래 이단자죠. 잘못 믿으면. 그리고 악한이 대한 뜻이 되는 거. Poltroon 이것도 원래 pole에서 FOL 예, 이 망아지를 뜻하는 거예요. 망아지 겁이 많잖아요. 보통 그래서 겁쟁이 이런 뜻을 씁니다. Poltroon, 겁쟁이. 참 외우기 단어가 어렵죠. 단어가 너무 어려워서 B번을 답으로 했지만 좀 별표 하나를 줬습니다. 자, rag가 넝마라는 건 누더기라는 건 알죠. Ragamuffin. 근데 중세 영어에서 고유명사 ragamuffin에서 이게 바뀌어진 단어예요. Muffin은 이제 머핀컵이죠. 빵. 이것도 어떻게 막 어원이 불명이고, felon은 원래 이 wicked 사악한 중죄를 felony라고 하죠. Miscreant 악당. 원래는 이단자에서 생겼다가 그 다음에 악당으로, 안 믿는 사람은 악당인 거죠. Mass, mis 이게 플러스 아이고 crere가 됐다가 라틴에서 credere 이게 믿다에서 온 거죠. 믿다에서 불어로 이제 crere 이렇게 된 거죠. Poltroon 겁쟁이, 원래는 poltron pole에서 온 거죠. Bunch 알 거고 tattered 주의하실 필요가 있어요. Tatter는 넝마를 두르니고 산산조각난 이런 뜻도 되는데 천조각을 말하는 거예요. 넝마. 우리가 타투라고 하는 건 태투, 영어로는 태투라고 하는 건 달라요. 이건 문신이라는 뜻인데 이건 사모아 말에서 tatau에서 온 단어예요. 사모아인들이 이렇게 문신을 새기는 게 서양으로 쫙 유배된 거죠. 태투는 원래 똑똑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 18 연습 문제 18-3-2 별표 두 개 줬네요. The old 뭐 bad word for 모두에게 나쁜 말을 했다. 함께 있는 she was consummate shrew 아주 못된 여자다 이런 거죠. 자, 예, 남자 같은 여자, 남자처럼 쌍소리 팍팍 해두는 여자, 이런 여자들 되게 싫어합니다. 저도 옛날에 좀 많은 분이 계셨는데 지금 분이라고 했지만 아주 뭐 이거 뭐라고 남자처럼 떠드는 거. Imago는 이미지에서 온 거고, bear는 뭐 강한 사람, senator 아실 거고, carcer 일단 참 외우기 어렵습니다. Carcer. 저는 이 나이 먹으면서도 이 글을 이렇게 올리고 그러니 저도 괴짜라고 취급받기 쉽겠죠. Shrew, 잔소리 심한 여자. 아, shrew. 이게 뭐 고대 게르마닉 고대 영어에서 shreawa 이렇게 했는데 이게 뭐 되겠어요? 오히려 shrewd 이 단어하고 같이 기억하세요. 영악한, 영리한 이런 뜻인데 뒤지가 약삭빠른가요? 뒤지. 뒤지도 shrew mouse 이렇게 같이 기억하시면 돼요. 잔소리 심한 여자. 그 다음에 virago 이것도 남자 같은 여자. 우리가 virile, virile 그러면 남성적인이라는 형용사죠. Vertigo, vert가 돌다 이 뜻이죠. Turn. Vertere하고 같은 거죠. 마구 돌죠. 현기증이 나면. 그다음 termagant는 ter가 3고요. 세 개가 막 돌아간다는 것이 세 명의 여신 신 밑에서 막 돌아가는 단어에서 온 건데 참 외우기가 어려운 단어입니다. Termagant. Agant를 vagrant로 기억을 해야 되는데 어렵죠.
Imago. 그 다음에 카죠. 이거 괴짜, 영감탱이 괴짜, 어원도 불명이에요. Bear, 잘하는 사람의 뜻이고요. 그 다음 18-3-3이네요. 별표 두 개 줬습니다. 리키는 local 커피숍의 뭐뭐다. You can find him 거기서 almost just about 아침마다 볼 수 있다. Denizen, denizen이 안에라는 뜻이에요. 안에 있는 사람. 그 안에 항상 있는 거예요. Relic 유물이죠. Diva, divine에서 온 뭐 그런 뜻이고요. Pariah 이건 뭐 원래 드럼을 치는 사람에서 온 거고 maverick은 밑에 내려가 설명하기로 하죠. Denizen 사람, 주민, 거류인, 빈번히 가는 사람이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서는 이걸로 쓰였죠. 빈번히 가는 사람이다. Dens가 이제 within의 뜻이고요. 어렵죠? Just about, almost, diva, 프리마돈나, 주연 여가수를 아, 성스러운 거예요. 주인 여가수는 divine과 어원이 같은 거예요. 아, just about 두 번 썼네요. 이거 한번 지워야 되는데 뭐 하나는 우리말로 쓴 거니까 뭐 그게 그거죠. Relic, relic이나 linkere가 뒤에 re는 뒤에 뜻이고요. 뒤에 떠나고 남긴 거죠. Relinquish도 이것도 뒤에 두고 온 거예요. 그래서 포기한 거죠. 양도하고 뒤에다가 linquire가 두다의 뜻이니까 maverick은 또 옛날에 maverick이라는 고유명사 출신이에요. 할아버지 매버릭이 있었는데 목장주예요. 근데 말에다가 낙인을 안 찍어 놓고 안 찍힌 건 다 내 말이다. 뭐 이런 주장을 한 거죠. 그런 데서 독불 장군이라는 뜻이 생긴 거. Pariah, 타밀어에서 왔는데 드럼 치는 하층민에서 나온 거 추방자 천민이라는 뜻으로 발전하게 된 겁니다. 여기서는 당연히 뭐 사는 사람, 음? C번이 답인데 이게 어휘가 어려우니까 이런 건 참 어려운 거예요. 뭐 논리 따질 것도 없고 그냥 단어가 어려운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